안녕하세요. 주식멘토입니다. 십이월 사일 밑꼬리 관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종목 복귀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노테크 밑꼬리 관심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오늘 어, 시가 영 퍼센트로 시작해가지고 사 점 삼 퍼센트 파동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하락해서 어, 저희들 원래 기준가는 사만 이천팔백 원 이하, 사만 이천 원 사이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준가 이하 매수 라인 들어오고 나서 어, 한 육 퍼센트 파동이 나왔는데요. 저희들 사 퍼센트, 자, 우리가 이제 삼 퍼센트 이상 파동이 나오면 아침에 바로 파동이 나오면 매매를 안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매뉴얼이. 그래서 사 퍼센트 이상 뜨고 내려왔기 때문에 매매가 진행이 안 되었고, 하지만 어, 육 퍼센트 정도, 예, 육 퍼센트 정도 파동이 나왔고요. 어, 그래서 뭐 매매하신 분들, 어, 뭐 하셨으면, 마이너스면 샀으면, 그죠? 최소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드셨을 겁니다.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 제가 올리는 종목, 그 뭐죠? 어, 신고가 종목은 제가 이렇게 줄을 긋고, 이렇게 줄을 그어서 위에 무주공사에다 하는 거는 아, 조금 공격적으로 하셔도 되긴 되는데, 나머지 종목들은 여러분들 절대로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본이 뭡니까? 마이너스 매수입니다. 마이너스 매수 꼭 명심하시고요. 어, 이노테크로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노테크 저희들 못했고, 어, 저희들 장대 양봉, 일봉상 장대 양봉 노리는 아이에스티 보시면 장대 양봉하고 눌렀죠, 그죠? 그리고 오늘 장대 양봉 원래 금요일을 그 디데이로 잡았는데 빠르면 오늘 뜰 수도 있었는데 오늘 바로 떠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퍼센트 이상 파동이 나와가지고 어, 매매하신 분들, 예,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희들, 어, 요거 했었고요. 한 종목 했는데 한 종목은 결과가 조금 안 좋아서 어, 뭐 움직이지 않았어요. 빼가지고 일부러 고의적으로 눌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일 박 이 일 코스로 대응해서 빠져, 그 뭐 약손실입니다. 약손실. <laughs> 예, 크게 손실 났는 것도 아니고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추매해가지고 비중을 다 안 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중 다 실지 말았기 때문에 내일 추매해서, 어, 수익권에, 그죠? 어, 뭐 재수 없으면 본전 이상 약수익이 나올 예정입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내일 종목, 어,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비츠로테크, 아, 비츠로넥 가지고, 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신규 상장주 하락하다가 오늘 장대 양봉 뽑았는데요. 장중에 이제 카톡방에 저희들 이제, 어, 눌림목으로, 그죠? 선침해식으로 밑꼬리 관심 종목 선침해식으로 이제 주도주 눌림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장중에 한번 이렇게 드렸었는데 아쉽게 이제 매매는 우리가 진행을 안 했습니다.
어, 원래 드리기를 어, 열한 시 사십일 분에 드렸습니다. 만 칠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 이렇게 드렸었는데요. 자, 가격은 여기가 여기였어요. 어, 자, 보시면 우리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시간대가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내려왔으면 하면 되는데 제가 원하는 타이밍이 안 내려왔어요. 어, 열한 시 사십일 분인데요. 사십일 분 맞나? 삼십일 분, 그죠? 어, 잠깐만요. 어. 어, 일단은 열한 시 맞는 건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그죠? 어, 여기서 이제 바로 내려와 줬으면 좋은데 안 내려오고 떴다가 나중에 내려왔어요. 나중에 여기서 내려와서 또 반등 주고, 그리고 한 시 오후에 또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급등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들 일단 오후장에 제가 보고 다시 드린다 했는데 이때 뭐 못 봤습니다. 시간이 안 돼서. 그래서 어, 카톡방에 있는 분 중에서 매매하신 분이 수익 났다고 저 카톡을 보내드렸, 보내줬는데요. 뭐 이거는 보, 보여드리기가 좀 그랬네요. 수익금이 좀 커가지고, 예. <coughs> 다른 분들이 보시면 좀 그렇고, 시, 하여튼 뭐 십만 단위, 그죠? 제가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 십만 단위 수익이 났다라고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카톡방에 있는 분들 또 괜히 추격 매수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하여튼 수익은 났다. 아, 빨간색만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아예 보여주지 맙시다 그냥. 예, 뭐 믿거나 말거나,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요 종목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시간외로 마이너스거든요. 자, 플러스로 움직이다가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좋죠. 그러면 내일 뺍니다. 빼주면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 기준에 맞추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본인이 뭐 보시는 이평이나 지지저항을 보시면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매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사서 플러스에 파는 전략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어서 한 분 한 분 구독해 주시는 분 감사하고, 제가 힘내서 열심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구독자분들은 응원에, 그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녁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도 매매하신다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